희생만을 강요하고 있는 시흥 수원 고속화도로 사업은 진행돼서는 안 됩니다. 경기도는 지금이라도 주민의 정당한 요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군포시민과 충분히 논의하지 않은 사업, 군포시민의 삶과 공동체를 무시한 계획은 그 자체로 정당성을 가질 수 없습니다. 지역 주민의 동의 없는 개발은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을 훼손하는 것이며 그 어떤 명분으로도 설명될 수 없습니다. 더 이상 군포 시민의 생명과 환경을 위협하고 천문학적인 혈세 낭비를 초래할 수 있는 시흥 수원 고속화도로 사업을 멈춰주십시오. 현재 추진 중인 시흥 수원 고속화도로는 이미 공사가 진행 중인 영동 고속도로 확장 및 제이 영동 고속도로 계획과 노선이 중복될 가능성이 있어 사업의 실효성과 중복 투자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민간 이익 중심의 추진 방식에 대해서도 지역사회에서는 신중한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시흥 수원 고속화도로는